제가 오늘 출근길에 목숨을 걸고 달려왔거든? 일단 나부터 살고 봐야지. 그래야 뭐 다음 차량 소개시켜드리긴 하지. 살짝 살짝만 크롬식을 넣어주니까 오히려 이게 딱 포인트가 되면서 너무 간드러지게 잘 빠진 것 같아요. 그리고 더 비싸 보이는 느낌도 많이 들잖아. 우락부락한 남성적인 이미지에 따뜻한 심장을 가진 남자. 확실히 딱 제 이상형 같은 느낌? 중고차 허위 매물은 거의 사라졌지만 여전히 고마진 문제가 남아있죠. 저희 카사랑은 적은 마진 박리다매 방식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. 구매 후 차량에 문제가 있어도 무료로 에이에스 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안심하고 구매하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. 자, 안녕하세요. 카사랑 김가은입니다. 피디님, 요즘 날씨 진짜 미친 거 아니에요?
아니 그니까요. 입춘이 지났는데도 아직까지 추워요.
아니, 이 정도 추위면은 아직까지 한파 아니냐고. 보시면 여러분, 제가 웬만하면 여러분들한테 가장 예쁜 최고의 모습만 보여드리려고 예쁘게 맨날 블라우스만 입고 스커트 입고 왔잖아? 오늘은 안 되겠어. 일단 나부터 살고 봐야지. 그래야 뭐 다음 차량 소개시켜드리긴 하지. 따스한 포트, 그, 아, 따뜻한, 말도 제대로 안 나와. 따뜻한 코트에 히터까지 옆에다 준비해놨거든요. 여러분, 이런 날 진짜 감기 조심하셔야 돼요. 제가 오늘 출근길에 목숨을 걸고 달려왔거든. 땅이 너무 얼어붙어 있는 거야. 심지어 어제 눈이랑 비랑 한 번에 왔잖아. 이렇게 우리 막 도로 환경 엉망진창일 때 여러분은 항상 찾으시는 게 안전한 차 많이들 찾으시잖아요. 그래서 오늘 차 주목해 주시면 좋겠는데, 사륜구동의 안정성까지 겸비하면서 에스유브이로 또 실내 공간까지 챙긴 차량이거든요. 아니, 왜 우리 맨날 출근하면 직장 상사들 때문에, 그리고 나 같은 사람은 피디님 때문에 맨날 스트레스밖에 안 받는데 우리 출근길이라도 조금 행복해야 되잖아요? 그럼 바로 디자인 보러 갈게요. 자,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바로 BMW 엑스 쓰리 삼 세대 이십 아이 xDrive M 스포츠 패키지 차량입니다. 이십일 년식에 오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 중으로 연식 대비 키로수 굉장히 짧게 나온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 차량 성능지도 한번 보시면 용도 이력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누유 한 방울 흐르지 않는 깔끔한 컨디션 확인할 수 있겠고요. 무엇보다 저희가 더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게 엔진 오일이라든지 아니면 브레이크에 타이어, 심지어는 와이퍼까지 전부 다 저희가 싹 다 갈아놨어요.
아 그러면 사서 바로 타기만 하면 되겠네요.
사고 나서 정비소 갈 필요가 없이 그냥 바로 어디 드라이브 달리시면 돼요. 자, 게다가 이 친구는 플러스 오 년에 십만 warranty까지 연장된 차량이라서 안심하시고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차량 오늘 카사랑에서 사천구백오십만 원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
전면부로 와봤는데요. 확실히 이 도톰한 이미지의 라인 자체들을 보면은 되게 각진 이미지가 많이 나와서 그런지 비엠더블유 하면은 항상 남성성이 먼저 떠오르잖아요. 그런 이미지랑 되게 잘 어울려지는 것 같아. 그리고 이 그릴 한번 보시면은 라인이라든지 테두리에 크롬 장식을 넣는 친구들이 많았거든요. 근데 이 친구는 바디 컬러에 맞춰서 이 그릴도 전부 다 all black으로 죽여놨어.
아, 그래서 그런지 진짜 약간 통일감 있고 좀 깔끔해 보이긴 하네요.
이 하단부도 보시면은 에어 인테이크에도 크롬 한 점 넣지 않고 전부 블랙 하이 글로시로 다 마감 처리를 해놨거든요. 그래서 이 차체의 통일감이 너무 잘 느껴지는 것 같아요.
약간 all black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딱일 것 같아요.
어, 그리고 내가 항상 생각했던 게 솔직히 비엠더블유 이 kidney 그릴이 좀 호불호가 많이 심했잖아요?
근데 약간 콧구멍 닮았다고 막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어서
<laughs> 맞아. 근데 이 친구는 kidney 그릴임에도 불구하고 블랙 컬러로 들어가서 기존의 그 비엠더블유 이미지 싫어했던 분들도 되게 좋아하실 만한 차량이에요. 자, 그리고 헤드라이트는 비엠더블유 Adaptive 엘이디 라이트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밝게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. 다음 이 차량 측면도 빠르게 넘어가 볼게요. 측면으로 넘어와 봤는데요. 일단 휠 한번 보시면 십구 인치 M 스포츠 휠에 컨티넨탈 타이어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 블루색 캘리퍼가 예쁘게 포인트로 자리 잡혀 있어요. 그리고 옆으로 살짝 이동해 보시면은 이쪽에도 M 배지, air breather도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 무엇보다 이 친구가 앞면에서도 크롬을 많이 안 썼잖아? 측면에서도 크롬 한 점을 찾아볼 수가 없다? 여기도 전부 블랙 하이 글로시로 마감 처리를 다 해놨는데 이 색감의 통일감이 되게 많이 느껴져서 그런지 차체가 좀 더 세련돼 보이는 이미지가 강한 것 같아요.
측면에서도 휠 말고는 은색깔을 볼 수가 없네요.
크롬들이 많이 들어가면은 화려하고 럭셔리한 이미지가 강했잖아? 근데 신기한 게 얘는 크롬 없는데 이 블랙의 유광 이미지 자체가 포인트로 자리 잡혀지는 것 같아. 그리고 측면에서 볼 수 있는 포인트 너무 예쁘다고 생각한 게 한 개가 더 있는데 이쪽 이렇게 도어를 열어보시기 전에 일단 가장 먼저 보이는 게 여기서도 이렇게 ambient가 쫙 나오고 있거든요. 불빛이. 약간 신호등 건널 때 그 일자 따다다다 써 있는 거 그런 게 여기도 이렇게 싹 깔려져 있는데 이걸 문 열었을 때 비엠더블유 라이팅이 너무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. 이렇게 탁 밤에 탄다고 생각해봐. 너무 간드러지지 않겠어?
차가 저를 반겨주니까 또 기분 날 것 같아요.
<laughs> 자, 그리고 이 차량 전체적인 실루엣 한번 보시면은 앞코는 이렇게 쫙 길게 뻗쳐져 있는데 반해 뒤에는 엉덩이가 올라가고 되게 울퉁불퉁 각진 이미지가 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도심에서는 뭔가 얘가 컴팩트한 이미지라 부담스럽지 않게 탈만하고 또 고속도로에서는 존재감이 뚜렷할 것 같아. 자, 그럼 이어서 후면까지 한번 넘어가 볼게요. 후면부로 넘어봤는데요. 피디님, 드디어 찾았어.
아, 뭘요?
드디어 크롬 파츠들이 나오기 시작했어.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어? 이거 없어도 되게 세련되고 화려하게 잘 빠졌다 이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후면에서 보니까 있으니까 더 예쁜데? 보시면은 이렇게 살짝살짝만 크롬식을 넣어주니까 오히려 이게 딱 포인트가 되면서 너무 간드러지게 잘 빠진 것 같아요.
약간 그렇게 조금 조금만 들어가 있으니까 뭔가 히든 파츠 같아요.
어, 뭔가 그리고 더 비싸 보이다는 느낌도 많이 들잖아. 그리고 이 친구가 에스유브이잖아요. 그래서 각진 이미지에 범퍼 라인은 오히려 더 도톰하게 튀어나와 있거든. 그래서 무게중심이 여기 아래에 딱 잡히면서 뭔가 체격이 더 다부지다는 인상이 들어요. 이외에도 이 하단부 보시면은 살짝의 투톤 배색으로 해가지고 듀얼 머플러가 자리 잡혀 있는데 이런 포인트에서 우리 이제 슬금슬금 느낄 수 있잖아요. 스포티한 포인트가 있다. 그리고 이어서 트렁크도 한번 살짝 열어보시면 자, 전동 트렁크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고요. 보시면은 일단 아래쪽에 패드가 깔려 있어가지고 이 내장재 상태 너무 좋은 거 확인하실 수 있고, 이 안쪽 수납 공간 살짝 열어보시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이런 사이드에도 살짝살짝씩 공간을 확보해서 트렁크 공간에 굳이 안 넣어도 이런 잡다한 용품은 이런 사이드에 넣으면 되게 깔끔하게 또 쓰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그리고 이외에도 이쪽에서 볼 수 있는 게 양방향으로 폴딩 버튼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걸 딱 누르면은, 자, 봤어?
좀 무섭게 내려가는데?
<laughs> 비엠더블유잖아. 무서워야 된다고. 얘는 공격적인 친구라고. 여기도 이렇게 푹. 자, 이렇게 해서 트렁크 공간 너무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겠죠? 자, 그럼 이어서 한번 실내도 들어가 볼게요. 자, 실내로 한번 들어가 봤는데요. 이 친구가 바디도 블랙 컬러에 이 실내도 전반적으로 블랙 색상을 많이 보실 수 있는데, 보면은 이쪽 중간에 이렇게 카본 디테일로 싹 시공이 들어갔어요. 이거 전 차주분께서 백만 원짜리 카본 필름 입혀주신 거고요. 그래서 그런지 차체가 확실히 다부지다, 강인하다는 느낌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. 그런데 왜 우리 피디님 솔직히 아무리 센 남자도 가슴이 따뜻해야 되잖아. 시트색을 한번 쭉 보시면은 이 친구는 약간 짙은 브라운 컬러로 시트색을 딱 인테리어 해놨어요. 그래서 그런지 이런 우락부락한 남성적인 이미지에 따뜻한 심장을 가진 남자, 확실히 딱 제 이상형 같은 느낌? 조화가 잘 어우러지고 있죠. 그리고 이 친구 옵션 보기 전에 한 가지 더 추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, 이쪽 오디오도 보시면은 백이십만 원짜리 이톤 스피커로 튜닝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우리 주행 중에 아주 활기찬 음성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
야, 진짜 전차주분이 이 차를 진짜 사랑했나 봐요.
음, 뭔가 딱 이렇게 어느 곳에서든 포인트들이 다 느껴지잖아. 그 다음 이 차량 주요 옵션도 한번 쭉 둘러보면 이쪽에 메모리 시트 두 개, 그리고 핸들 열선, 크루즈 컨트롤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. 그 앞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, 그리고 전자식 계기판도 이쪽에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요. 디스플레이어도 보시면 터치식 내비게이션, around view 깔끔하게 나오고 있고요. 여기서 보시면은 주차 보조 기능도 이쪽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이어서 운전자 어시스턴트 기능 한번 보시면 이쪽에서 안전이라든지 주행 기능, 그리고 스티어링 어시스트도 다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, 보시면은 보행자 안전 경보서부터 측면, 전면, 차선 이탈 방지, 차선 변경 경고 다 확인하실 수 있고, 주차 보조 어시스트, 그리고 교차 통행 경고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요 아래도 꾹 눌러보면은 지능형 안전 시스템도 이렇게 이쁘게 들어가 있어요. 리어 램프 너무 귀엽지? 똑같잖아. 미니어처로 만들어놨잖아. 자, 그리고 이 아래도 쭉 보시면은 조작하기 편하게 이렇게 버튼식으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, 양방향 열선 시트, 통풍 시트 이쪽에 들어가 있고요. 이거 <laughs> 피디님 거 꺼주기 <laughs> 알짜배기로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그리고 센터 fascia도 열어보시면 여기 쪽에 유에스비 단자랑 간략하게 수납 공간, 그리고 컵 홀더 두 개 들어가 있고요. 전자 파킹, 오토 홀드, 주행 모드 변경 기능 여기서 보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운전한 맛 사는 여기 기어봉까지 너무 깔끔하게 달려 있고요. 그리고 콘솔 박스도 열어보면 이쪽에도 깊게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 C포트 하나 확인하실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볼만한 게 요 위에 있는 거 선루프인데, 피디님 선루프 보기 전에 요렇게 스포티하고 뭔가 드라이빙에 쫀득한 맛이 나는 친구들은 선루프가 어때야겠어?
모르겠어요.
아, 선루프가 커야지! 찬바람 공기 맡으면서 다녀야 되잖아. 보시면은 이렇게 선루프가 엄청 큼지막하게 달려있어요. 이 정도면 오픈카 수준으로 달려있거든요. 이 열까지 완전 확장돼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. 그럼 이어서 이제 이 열도 한번 넘어가 볼게요. 이 열로 한번 넘어봤는데요. 일단 이 친구 공간감 먼저 한번 확인해보면 legroom은 일 열 시트 편안하게 빼놨을 때 한 주먹 세 개 하고 손가락 한 마디 정도? 이 정도면은 그냥 살짝 넉넉하다 수준으로 들어가 있고요. 헤드룸도 한번 주먹 넣어보면 헤드룸은 한 공간 두 개, 세 개, legroom이랑 헤드룸이랑 완전 일 대일 비율이다. 똑같다. 피디님 몸매 같네요. 상체 일, 하체 일. 이 친구가 아무래도 루프라인이 각진 형태에다가 또 플러스 보시면은 여기 창 크기도 그렇고 요쪽, 그리고 이 뒤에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주세요. 여기도 창이 너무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포인트로 요 선루프도 엄청 컸잖아. 이 열 머리 끝까지 딱 떨어졌잖아. 그래서 개방감이 어마무시하게 좋아요. 왜 사실 이런 비엠더블유 차들은 fun driving의 약간 대명사 같아가지고 운전석에 탔을 때만 그 쫀득한 손맛을 느낄 수 있을 거라 생각하잖아? 근데 얘는 이 열에서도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게 이렇게 뭔가 단단하면서도 폭신한 착좌감이랑 개방감이 많이 느껴지니까 fun driving의 맛을 이 열에서도 많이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다음 이 친구 주요 옵션 한번 살펴보면 양방향 열선 시트 삼 단 조절할 수 있겠고요. 이렇게 공조기도 다 양방향으로 개별적으로 이용 가능하세요. 자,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C타입 포트 두 개 확인할 수 있겠고, 창틀 보시면은 이렇게 수동 sunshade 들어가 있네요. 이쪽에 armrest 보시면 컵 홀더 두 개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가운데 시트가 전체 폴딩이 가능한데 이렇게 쫙 눕혀놓고 트렁크 공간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럼 이 차량 마무리하러 나가볼게요.
자, 오늘은 에스유브이 중에서도 공격적이면서 또 남성성 충분히 어필할 수 있는 이 엑스 쓰리 차량 한번 소개시켜드렸는데요. 오늘 차량 간략하게 스펙 다시 소개시켜드릴게요. BMW 엑스 쓰리 삼 세대 이십 아이 xDrive M 스포츠 차량이었고요. 이십일 년식에 오만 오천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해서 키로수 너무나 짧게 나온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 차량은 무엇보다 컨디션이 가장 큰 장점인데 완전 무사고에 누유 한 방울 새지 않는 컨디션, 그리고 용도 이력도 없고 또 저희가 엔진 오일, 브레이크액, 와이퍼, 타이어 전부 다 갈아놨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. 게다가 여기서 끝이냐? 아니죠. 오 년에 십만 warranty까지 연장되어 있는 이 차량 오늘 카사랑에서 사천구백오십만 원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이 차량 문의 있으신 분들 아니면 이외에 다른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게요. 자, 그러면은 가은이었습니다. 안녕. 감기 조심하세요. 저희 카사랑에서는 단 한 대의 허위 매물도 취급하지 않습니다. 성능 기록부를 조작하거나 차량 가격으로 장난치는 일 없으니까요. 품질 좋은 중고차 안심하고 구매하시길 바랍니다. 안녕!